오늘 오후 민주당 이인영 원내대표와 회동을 갖고 이월 국회 문제에 대해 논의합니다. 사 일오 총선을 앞두고 열리는 마지막 임시국회인 만큼 국회가 해야 할 일을 잘 마무리하는 방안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유한국당은 우한폐렴의 확산을 막기 위한 일, 앞으로 발생할 수도 있는 감염병의 전염을 막기 위한 일에, 일에 적극 나서겠습니다. 검역법과 출입국 관리법을 개정해 감염병 환자가 발생하는 지역으로부터 입국하거나 이 지역을 경유한 외국인에 대해 출국 또는 입국 정지 요청 근거 조항을 마련토록 하겠습니다. 또 질병관리본부를 격상해, 격상하는 정부 조직법도 개정할 것입니다. 아동보호구역과 노인보호구역을 확대하는 도로교통법 개정안도 반드시 처리하겠습니다. 대학 정시 모집을 오십 퍼센트로 확대하자는 것이 우리 자유한국당의 당론입니다. 이 내용을 담은 고등교육법 개정안도 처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국회가 개회되면 우한폐렴 특위가 구성돼 즉각 가동될 것입니다. 우리 당은 정부가 우왕좌왕, 갈팡질팡, 늦, 늦장 뒷북 대응했던 점 등을 따지겠습니다. 또 이번 국회에서는 선거구 획정 문제를 마무리해야 합니다. 민주당이 정의당 등 추종세력과 야합해서 위헌 선거법안을 멋대로 날치기 처리했지만 선거구 획정만큼은 반드시 합의해서 원만하게 처리돼야 합니다. 국민 주권의 등가성이 제대로 반영될 수 있는 선거구 획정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민주당은 특정 지역만을 우대하는 선거구 획정을 하려 하고 있습니다. 여당에 유리한 지역만을 특정 선거구에 포함시켜 해당 선거구를 장악하려는 선거구 게리맨더링도 꿈꾸고 있습니다. 이 역시 국민을 우습게 여기는 태도입니다. 민주당은 이런 꼼수를 버려야 합니다. 합리와 이성, 상식에 기반해서 선거구 획정을